함께하는 사람들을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먼저 이렇게 귀한 장소를 저희들에게 소개해 주신, 그리고 어, 함께할 수 있는 복을 주신 우리 김경옥 사장님이십니다. 사장님. <laughs> 어, 어, 우리 앞으로 사장님이 하실 일은 어떤 일이냐면은 스탠드업 그 커뮤니티가 일 호점, 이 호점 이제 아지트를 만들어야 할 겁니다. 그때마다 거기에 있는 아지트의 그, 어, 사장님들과 연합하는 일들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어떤 모습으로 이것이 이렇게 잘 진행되어질 수 있는지를 나누는 역할들을 할 것이고요. 그것에 모판이 되어지는 일들을 할 겁니다. 큰 박수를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우리에게 정말 귀한 전도사님 그리고 아지트 장을 주셨습니다. 나영심 전도사님이십니다. 아. <laughs> 나영심 전도사님이 하실 일은 이제 앞으로 어, 아지트 장으로서 이곳에서 어떤 일들을 어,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것인지를 계획하시고, 그리고 그 계획하셨던 일들을 이제 이루시는 일들을 해나가실 겁니다. 첫 번째 아지트장의 역할을 맡았는데 여러분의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. 기도 많이 해주실 거죠? 그러면 stand up 하라고 한번 크게 외쳐주십시오.
네.
Stand up! 예, 감사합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우리 황민호 권사님. 뒤에서부터 아까 계속 컴퓨터 만지시면서 지금 계속 도우시는 역할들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황민호 권사님이십니다. 어, 아이지저스라고 그 인터넷 홈페이지를 만드는 일을 하시는데 어, 한 팔백칠십 개 정도의 그 교회 홈페이지를 만드신 분이십니다. 아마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드신 분이실 것 같은데요. 그렇지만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노하우를 가지고 정말로 온과 온 오프라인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잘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사용, 사용, 사용되기를 원하는 우리 실장님이십니다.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자, 우리 어, 최진희 실장님이십니다. 어, 분당 우리교회라고 여러분 아시죠? 분당 우리교회 그 교육관 전체 디렉팅을 했던, 교육관 리모델링 공사의 전체 디렉팅을 하셨던 분입니다. 디자인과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일들을 계속 해주실 겁니다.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자, 우리 어, 음악적인 부분으로 늘 수고해 주시는 우리 윤영준 감독님이십니다. 음악으로 감독님 역할을 하면서 또 스탠드업 커뮤니티의 노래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관리해 주시는 역할들을 할 겁니다. 박수 한번 쳐주시죠. 어, 또 한 분을 소개해야 되는 우리 정덕중 님이십니다.
어, 얼마 전에 기능장이 되셨습니다. 제과제빵으로 지금 기능장이 몇 분이나 되실까요? 우리나라에?
한 삼백여 명.
삼백여 분이 계신답니다. 그 중에 한 분이십니다. 여러분 오늘 그 쿠키랑 뭐 드셨잖아요. 그 쿠키 만드신 분이십니다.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. 역시 먹을 게 들어가야 됩니다. <laughs> 자, 우리 정덕준 실장님은 앞으로 어떤 일을 하실 거냐면은 각 스탠드업 아지트가 생길 때마다 그곳의 메뉴를 그 담당하는 역할을 해주실 겁니다. 지금 이제 컨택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여러 가지 임무들을 맡을 건데 우리, 우리 실장님 잘 부탁합니다라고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중국 지부의 우리 지부장님으로 보낼 우리 박현신 목사님 소개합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요. 저희 한번 포옹 한번 해도 안 되나요? <laughs> 다시 한번. 아, 끝내기 싫은데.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준비해서 어, 함께 나누는 시간들을 가졌는데요. 여러분 마음속에 간직해야 될 것들을 간직하십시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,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내 자신을 드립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
파이팅!